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짙어지는 초록의 계절 속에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님 앞에 머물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오늘 수요 예배로 주님의 전을 찾은 우리의 영혼을 받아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이 시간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더욱 갈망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겸손히 서게 하옵소서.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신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성령의 단비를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의 메마른 마음을 채워주시고 지친 심령 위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하루하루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했지만 연약함으로 주님의 뜻에서 벗어난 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조용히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 모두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의 염려보다 주님의 약속을 더욱 의지하게 하옵소서. 언제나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기도의 자리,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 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곳에서 드려지는 예배마다 회복과 치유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가정의 문제와 일터의 어려움, 마음의 고단함으로 지친 성도들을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시며 모든 상황 속에 주님의 선하신 손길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과 마음의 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회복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 안에서 소망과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자마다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가 이 나라와 이웃, 다음 세대와 선교지를 위해서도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케 하시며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다시 힘을 얻고 삶의 방향을 바로잡게 하옵소서. 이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얻은 은혜가 일상 속에서도 흘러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